이걸 한번 봅시다. 1번 질문 한번 보죠. 1번 질문은 뭐지? input을 쓰면 사용자가 메시지를 써야 한다고 하셨는데 처음부터 input에 미리 숫자를 넣으면 안 되나요? 그렇죠. A는 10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A는 여기 input이랑 int가 바뀌었네요. 그죠? 같은 기능을 하죠. 네, 결과는 똑같죠. 그런데 사용자에게 입력받고 싶을 때 input을 쓰는 거죠. 예를 들면 사용자에게 당신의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무슨 입력이 들어올지 모르잖아요. 그때 input 쓰는 거죠. 미리 쓸 데이터가 정해져 있으면 이렇게 대입문으로 코드에서 넣으면 될 거고, input은 사용자에게 입력을 받을 필요가 있을 때 쓰는 거니까. 재림아, 이해됐니?
네네네.
오케이. 두 번째, 이 질문 좋은 질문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객체 또는 뭐 클래스라고도 이름을 제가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객체라는 이야기 했어요. 파이썬에서는 모든 데이터가 객체입니다. 제가 이걸 강조하는 이유는 C++나 또는 뭐 자바 같은 다른 객체 지향 언어, 객체를 좋아하는 언어라고 해도 이런 언어에는 어떤 데이터는 객체이고 어떤 데이터는 객체가 아니에요. 근데 파이썬은 모든 데이터가 객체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일단은 외워두세요. 학기 말에 클래스라는 개념을 배울 때 확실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 a.lower라는 건, 그러니까 모든 객체는 그 객체를 조작하는 함수가 제공이 돼요. 객체 함수를 method라고 하는데, 요게 문자열 a라는 게 만약에 문자열이면 문자열은 lower라는 method가 제공돼서 a.method라는 방식으로 그 method를, 즉 그 함수를 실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a가 문자열 타입이면 여기에 lower라는 method가 제공된다고. 그래서 꼭 a.lower 이런 형식으로 써야 돼요. 그냥 lower라고 쓰면 이건 그냥 일반 함수를 말하는 겁니다. 안에 객체점이라고 붙지 않으면, 객체점이라고 붙지 않으면. 이건 여러분 일단 이해 못 하셔도 됩니다. 근데 <clears throat> 하여튼 문자열은 문자열.lower라는 방식으로 소문자로 만들어서 반환받을 수 있다라고 지금은 그렇게만 이해를 해주세요. 이 코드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아마 설명드린 것 같은데 벌써 여러분이 지금 배운 파이썬 문법으로도 많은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새로운 문법을 많이 설명드리지는 않고 이제까지 드린 설명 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같이 보는 시간을 많이 가질게요. 여기서 지은이가 질문이 뭐지? 아, 재림이 질문이 뭐지?
이거 사용자가 이름 입력하게 하고 그 입력된 이름을 다시 언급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서 보자. 이 문장이 뭐니? 이 문장은 user message라는 어떤 변수의 lower라는 객체를 호출한 거잖아. 재림아, 이거 공유 좀 열어줄래? 프로그래밍이라는 과정은 계속적인 문제 해결 과정이에요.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해결하면 돼요. 어차피 지금 한 20% 정도의 파이썬 문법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본인이 아는 지식의 폭을 넓혀가면 됩니다. 뭐 순서대로 공부하셔도 되지만, 그래서 코딩을 실행해 보니까 에러가 생겼어요. 재림아, 이게 무슨 말일까?
어, 입력 안에서.
그러니까 정확히 읽으면 user message라는 이름이 define 되지 않았다는 거죠. define 되지 않았단 말은 user message가 어떤 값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user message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그런 거죠.
네.
그죠? 그래서 받아들이고 나면 아, 이제 실행이 되네요.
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또 메시지가 났네요.
아,
What's your name에 base 10이란 말은 10진수를 가진 정수값이 들어왔다라는 말이에요. 네. 10진수를 가진 어떤 정수값이 들어와야 되는데 invalid, valid, 무효한 literal, literal이라 그러면 뭐 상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10진수로 바꿀 수 없는 값이 들어왔다고. int에.
음,
Int는 이 안에 값이 예를 들면 숫자로 바꿀 수 있는 문자열이 들어와야 되죠.
네.
그래서 그 말이 잘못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hi라고 입력하면 이제 오류는 없죠.
아, 네.
예.
음,
그런데 이게 뭐야? 지금 input을 했네요. input을 하니까 여기서 또 input box가 열리는군요. 하여튼 거기까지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과제 제출 보겠습니다.
예, 이걸 실행해 보겠습니다. 3과 5의 공배수. 문제가 뭐였죠?
공배수의 합이요.
네.
1부터 100 사이에.
1과 100 사이 숫자 중에 3과 5의 공배수의 합을 구하시오. 그렇군요.
네.
그러면 3과 5였나요?
네.
네. 네.
예, 공배수를 구해야겠군요. 공배수 합을 구해야 되니까 공배수 합을 이렇게 반복문으로 구하기 전에 0으로 값을 세팅을 해야 되죠. 0으로 값을 세팅하지 않으면 엉뚱한 값이, 쓰레기 값이 들어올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값을 더해 넣는데 원래 0이라고 세팅되어 있지 않으면 초기 값이 무슨 값이 들어올지 확신할 수 없다고. 그래서 꼭 초기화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파이썬에서는 코딩 스타일이 오퍼레이터가 있으면 좌우에 빈칸을 한 칸 띄우는 걸 권장합니다. 그리고 훨씬 읽기 편해요. 여러분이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렇게 보시는 게 훨씬 읽기 편하다는 걸 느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레인지 함수를 썼네요. range a, b라고 하면 a 이상 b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1, 101이라고 하면 1 이상 101 미만, 1 이상 100 이하죠. A 있는 값을 순차적으로 i라는 값으로 받아서 반복문을 100번 돌려주는 겁니다. 맞나요?
네.
네.
그러면 3과 5의 공배수는 3의 배수이기도 하고 5의 배수이기도 하죠. 3의 배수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이면 되죠. 이럴 때도 오퍼레이터 앞뒤는 한 칸씩 띄운다고요. 이게 읽기 편하다고요. 좀 귀찮지만 이렇게 적응하시면 다른 사람과 코드를 공유할 때 훨씬 편합니다. 는는은 이퀄 비교 연산자, 나머지 연산자, and라 같은 연산자 이름은
논리.
논리 연산자. 논리 연산자는 피연산자가 논리 값이에요. 그죠? 얘가 true, 그리고 얘가 true이면 if문의 body block이 실행되는 거죠. 여기는 빈칸 하나씩 띄었네요. 예, 훨씬 읽기 좋죠. 요게 복합 연산자라고 합니다. 두 개의 기능이 복합되어 있다고요. 실제 이 코드는 공합의 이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 연산자가 복합 연산자라고 하는 이유는 더하는 연산과 assignment 두 개의 기능을 복합시켰다고 복합 연산자라고 해요.
네.
이런 연산자는 많습니다. 곱해서 넣기를, 나눠서 넣기를 다 돼요. 나머지를 나머지를 넣기를 뭐 다 됩니다. 저는 이 복합 연산자 추천합니다. 읽기 편하거든요. 아, 공합이란 변수에 i를 더해서 넣는구나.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 body while문이 끝나고 나면 공합에 3과 5의 공배수 합이 들어있겠죠. 예, 잘했어요.
네.
1대 12번 하고 3과 5의 공배수 1에서 100 사이 숫자 중에서의 합, 뭐 이렇게 써주면 훨씬 낫겠죠.
네.
사용자에게. 그죠? 그렇게 이렇게 하면 밑에 이렇게 출력이 되니까. 어차피 프로그램은 사람하고 쓰는 거니까 사람이 좀 편하게 정보를 받아들이거나 넣거나 할 수 있도록 코딩하는 버릇을 들이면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다시 하나 13번 문제, 14번 문제가 뭐였죠?
14번 그
수의 개수가.
아, 3, 그쵸?
공약수의 개수예요.
예, 똑같네요. 약수, 개수가 0개라고 하고 1부터 50 사이 숫자인가요?
네.
아니다, 아니죠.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문제를 다시 봅시다.
30과 50의 공약수요.
음.
예, 30과 50의 공약수의 개수를 출력하자. 어떻게 풀었죠? 어차피 30과 50의 공약수니까 그 공약수는 50 이하의 숫자겠네요.
네.
예, 그래서 1부터 50 사이 숫자 중에서, 그죠? 해당하는 그 숫자가 30을 나눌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그렇죠. 그러면 i가 30의 약수이면은 0이 되는 거죠. 그리고 50의 약수이기도 하면 약에다가 i를 더해 넣네요. 예, 잘하셨습니다. 다른 풀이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잘하셨네요. 혹시나 제가 지금 코드를 설명하는 중간에 질문 생기면 언제든지 질문을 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14번은 아니다. 저거 뭐죠? 아, 공약수의 합을 출력하자를 제가 안 봤군요.
네.
13번 문제를 안 봤군요. 응?
제 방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공약수의 합이네요. 예, 공약수 합이고요. 그 밑에 있는 것은 공약수를 개수를 카운트하는 겁니다.
네.
똑같네요. 그죠? 위에는 합을 구하는 거고 얘는 개수를 구하는 거고. 제가 조금 착각했어야지 농담으로 인정되는 건데 안 웃어주시니까 농담 같잖아요. 문자 indexing에 대한 이야기 잠깐 드렸었는데 문자 indexing이나 조금 전에 말씀드린 리스트 indexing 중요한 겁니다. 나중에 다시 다룰 겁니다. 지금은 잘 모르셔도 됩니다.
네.
함수라는 이야기 하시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은 함수 이야기 조금 나갈 겁니다. 이제까지는 파이썬에서 제공되는 함수만 썼고 이제부터는 본인이 직접 자기의 함수를 만드는 것도 한번 해볼 겁니다. Continue와 브레이크문, 예, 중간에 예가 나올 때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이 친구, 느낌표 친구. 어떤 때는 되고 어떨 때는 안 되고 답답한데, 예, 값이 잘못 나올 때 어떻게 하면 되나 그게 궁금합니다. 어떻게 하죠? 예를 들면 지금 여기서 이게 적당한 예가 아닐 수도 있는데, 만약 화면 보시죠. 만약 3과 5의 공배수 1과 100 사이 숫자 중에 합이 315인데 다른 값이 나왔다. 근데 어디서 잘못됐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아마도 반복문 안에 뭐가 잘못됐을 거니까 반복문이 돌아가면서 뭔가 프린트문을 한번 써주시면 돼요. 현재 i 값은 하고 i를 한번 출력해보고, 또는 프린트 하셔서 현재 합은 하시고 공합을 출력해 주셔서 그렇게 해서 한번 출력해 보면 뭐 출력이 쭉 나오겠죠. 그래서 처음 나오는 값이 본인이 생각했던 값이 맞는지를 어디 있죠? 현재 값은 1인데 0이 됐구나, 2인데 0이 됐구나. 쭉 가서 15가 되면서 15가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예, 15가 넘어가면서 현재 값 15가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연산의 중간중간 결과를 프린트문으로 콘솔에 한번 출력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여러분들은 고급 디버깅 기능을 배우지 않았으니까 무식하게 중간에 중간 결과값을 출력하는 방식을 택해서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하셔도 될 듯해요. 연산식, 예, 연산식 아까 복합 연산자도 설명드렸었는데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씩 좀 익혀 나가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읽으셔야 되는데 그렇게 차근차근 읽으시면서 코딩을 배우시는 게 쉽지 않아요. 지루해요. 그래서 나올 때마다 하나씩 익혀 가시면 됩니다.
예. 아, 그러면 예, 5분 남았는데 다음 시간에 무슨 내용을 할지 설명을 드리고 쉬는 시간을 가질게요. 오늘 진도는 우리 마지막 PDF 78쪽입니다. 그래서 무슨 내용을 할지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죠. 아까 질문 주셨던 것처럼 오늘 함수 배웁니다. 함수. 여러분들 많이 배웠죠? 프린트라는 함수 배웠고요. input 함수 배웠고요. len이라는 함수 배웠나요? 또 무슨 함수 우리가 배웠었죠? 우리 max라는 함수도 배웠었죠?
네.
네.
또 뭐 써봤죠?
자료형 만드는 int,
인,
아, int, float, 또
string,
string,
string, 또 하나 배웠었는데 지난 시간에 bool,
bool.
타입.
bool, 예, 요 네 개는 데이터 타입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타입이라는 자료형을 리턴해주는 함수도 배웠습니다.
네.
음,
for문에서 range라는 함수도 배웠었죠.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배움의 폭을 넓혀가면 돼요.
응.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파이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함수입니다. 그런 함수를 내장 함수라고 해요. 파이썬 언어의 인터프리터에 내장되어 있는 함수라고요. 근데 외장 함수도 있습니다. 외장 함수는 기본적으로 파이썬이 제공해 주지는 않는데 누군가가 미리 만들어 둔 함수예요. 그래서 이런 놈은 import, 불러들여서 쓰는 함수들이 있어요. 그걸 외장 함수라고 하는데 다음 시간에 한번 볼게요. 그래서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언어의 기본적인 문법을 배우고 그리고 그 문법에서 문법을 다 배우고 나면 그 언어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함수들의 기능을 배우고 그리고 그런 함수가 내 입맛에 맞는 함수가 없으면 내가 직접 만들어도 쓰고 이게 다예요. 그런 마지막 함수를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합니다. 내가 내 입맛에 맞는 함수를 만드는 거죠. 오늘 요거 맛보기 조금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